안녕하세요, 클레어입니다. 오늘 영상은 상대방이 최근에 여러분이 나오는 꿈을 꿨는지 상대방의 현재 무의식 상태를 깊숙이 들여다보는 리딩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카드별로 색상 이름을 붙여서 시작을 해볼게요. 카드별로 색상 이름을 찾는 방법은 타로클레어 채널의 커뮤니티 탭에 관련 게시물이 있어서 그 게시물을 보시고 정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방식대로 아무것도 없는 카드 뒷면을 보시면서 에너지적으로 여러분에게 가장 끌리는 카드 덱을 골라주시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포근한 인디핑크, 두 번째 싱그러운 그린, 세 번째 청량한 블루, 네 번째 깔끔한 라이트 그레이, 다섯 번째 발랄한 머스타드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드릴게요. 포근한 인디핑크를 뽑아주신 여러분의 상대방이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꿨을지, 꿨다면 그 모습이 어땠고 이 사람의 꿈에 깃든 무의식의 에너지가 무엇일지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의식의 상태를 상징을 하는 본능 카드와 웨이트 타로의 퀸 오브 컵스 카드, 그리고 로맨틱 타로에서도 퀸 오브 컵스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들로 봤을 때 여러분이 나오는 꿈을 한동안은 꾸지 않으셨다가 현재 최근 들어서 다시 꾸고 있는 상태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대방의 의지는, 현실에서의 의지는 여러분을 잊고 자신의 삶에 집중을 하면서 평화와 안정을 좀 찾고자 하는데 아직은 그 중심을 잡지는 못한 상태인 것으로 보여요. 가끔씩 자신도 모르게 여러분에 대한 그리움이나 어떤 사무침이 넘쳐흐르는 때가 있는데 그 시기에 잠이 들면 주체를 못하고 여러분에 대해서 참고 억눌러왔던 어떤 감정들이 무의식에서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웨이트 타로에서도 로맨틱 타로에서도 칼을 똑바로 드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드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에서도 보시면은 소년이 칼을 손잡이부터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날부터 잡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즉 이분이 현실에서는 어떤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으실지는 모르겠으나 꿈에서 드러나는 무의식의 상태는 불안하게 길을 헤매이는 모습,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어린아이처럼 헤매이는 모습이 보여요. 특히 과거 시절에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가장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던 그 시절을 찾아서 꿈속에서 헤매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퀸 오브 컵스는 웨이트 타로에서는 컵 속에 자신의 감정을 가둬두고 있고 로맨틱 타로에서는 가면 속에 자신의 감정을 가둬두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무의식에 들어갔을 때는 여러분이 현실에서는 이렇게 꽁꽁 숨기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감정을 꿈속에서는 그것이 순수하게 드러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상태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스프레드를 보고 제가 떠오르는 영화가 있어요. 인셉션이라는 영화인데 혹시 그 영화를 아직 보지 않으셨거나 앞으로 볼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건너뛰어 주셨으면 좋겠고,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 이미 보신 분들은 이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브가 이미 죽은 아내가 있죠. 그리고 떨어져서 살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아내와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일부러 꿈속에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깊숙이 내려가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자신이 그리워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없으니까 일부러 꿈속에 들어가는 걸 자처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런 장면이라든가 아니면 코브가 꿈속에서 업무를 수행을 할 때 아내가 불쑥불쑥 등장인물로 나타나죠. 그러니까 그런 장면들이 비슷하게 이 카드 스프레드에서 느껴졌어요. 근데 영화 주인공인 코브도 현실에서는 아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고 있고, 이제 나는 내 아이들을 실제로 만나기 위해 나의 일을 잘 수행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현실의 목표를 수립하고 달성을 하려고 하는 그런 애쓰는 모습이 보여지기는 하지만, 이게 무의식단에서는 이 사람이 통제를 못하는 어떤 주체를 못하는 그런 감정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또한 이분이 현실에서는 어떤 결심을 하고 자기 갈 길을 가기로 결심을 했는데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꾸면서 꿈속에서 여러분이 이 사람의 이런 결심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 사람을 계속 또 설레게 할 만한 해맑게 웃는 모습이나 다정한 모습, 사랑 표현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꿈속에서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마음을 한 번 더 흔드신 거죠. 근데 이분이 마지막에 이 Ace of Pentacle 카드로 봤을 때 그런 꿈에서 깨고 나서 여러분에 대한 설레는 마음에 다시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 싶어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에게 대시할 의향이 있냐, 그거로 보이지는 않아요. 이 카드는 자신의 가장 크고 소중한 금화를 보석함 속에 꽁꽁 잠가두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이 함 안에 소중한 기억과 추억을 잠궈뒀다는 건 이 함을 현실 속에서 꺼낼 생각이 없다는 의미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꿈속에선 아마 자신에게 웃어줬다는 거, 잘해줬다는 거, 그리고 사랑을 표현해줬다는 그 장면 자체가 이 사람한테는 꿈에서 깨고 난 다음에 너무 소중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꿈을 꾸고 나면 아무리 강렬하고 인상적인 꿈이어도 시간이 지나면 그 장면이 흐릿해지잖아요. 잘 기억이 나지 않고. 근데 이 사람은 이걸 잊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꿈에서 깨고 난 다음에 이게 꿈일 뿐이라는 걸 현실적인 자각은 했으나 이 꿈 자체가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설레는 꿈이었고 여러분을 만났던 게 반가워서 그래서 계속 잊지 않으려고 잊으려고 할 때마다 계속 되뇌이고 소중하게 기억하려고 하는 모양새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철저히 이분의 무의식에 대한 리딩이기 때문에 실제 현실계에서 이분의 행동 의향이라든가 실제 행동 액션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카드를 뽑지를 않아서 그 부분은 이번 주제에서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최근에 저의 과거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포근한 인디핑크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싱그러운 그린을 뽑아주신 여러분의 상대방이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꿨을지, 꿨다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으며 꿈속에 내재된 상대방의 무의식의 에너지가 무엇일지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카드 다음에 월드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강력하게 이분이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꿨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 죽음은 이승에서 저승으로 경계가 바뀌는 것이죠. 그리고 월드카드는 지금 세계에서 더 나은 새로운 세계로 진입을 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즉 이분이 잠에 들어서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서게 되면 Queen of Wands로 표현되는 여러분을 만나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꿈속에서 어떤 모습이었을지 로맨틱 타로 카드로 보았는데 공통적으로 여성 주변에 엑스트라들이 많아요. 여기는 시장이고 여기는 무도회고 그리고 이 가운데 카드는 여자 주변에 염소들이 많죠. 그래서 이 꿈속에서 여자 주변에 둘러싸이는 사람들이 많고 엑스트라들이 많은데 그 많은 인파 가운데서 남성분이 여성분을 일방적으로 쳐다보는, 지켜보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만약에 직장 동료시다 하면은 여러분이 열심히 일을 하거나 회의를 하는 모습을 이분이 곁에서 지켜보는 꿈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서 실제로 두 분이 1대1로 대화를 나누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꿈속에서 여러분의 모습은 현실보다도 더 잘난 모습, 많은 대중에게 주목을 받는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웨이트에서 Queen of Wands 카드가 나왔고 로맨틱 타로 카드에서도 시장에서 물물 교환을 하는 카드가 나와서 집단의 리더라든가 아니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거나 노래를 하는 등 여러분의 재능과 능력을 뽐내시는 그런 모습이 나왔을 것 같고, 이분은 그런 멋진 여러분을 방청객처럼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지켜보는 꿈을 꾸셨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무리 카드가 남성이 여성에게 다가가서 손키스를 하면서 인사를 하는 장면으로 나와서 이분이 인파를 뚫고 여러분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기는 했는데 그 순간 대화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말을 거는 순간에 꿈이 끝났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과 직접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하거나 데이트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꿈이 아니었어서 이분 입장에서는 꿈을 깨고 나서 많이 아쉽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차크라 카드에서도 기도 카드가 나온 걸로 봤을 때 이분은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라도 여러분을 다시 만나거나 마주치게 될 거라는 일종의 확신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이분이 바랬던 어떤 이상적인 모습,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여러분과 연인 관계가 된다든가 뭐 그런 이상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보다 한 단계 낮은, 여러분을 먼 곳에서 지켜만 봐야 되는 선배, 후배, 동료, 친구 이런 모습으로라도 여러분과 오래 가기만 할 수 있다면, 인연이 끊겨지지 않고 계속 연결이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만족한다라는 그런 마음이 보입니다. 그래서 꿈속에서도 그런 마음이 표현이 된 것 같은 게, 여러분과 이성적인 로맨틱한 관계로 꽁냥거리는 모습보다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 섞여서 여러분들을 지켜보다가 말을 한번 나누어 보지 못하고 깨는 그런 게 이분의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분에 대한 마음가짐이 꿈속에서도 똑같이 장면으로 그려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일종의 여러분에 대한 짝사랑으로 보이기도 하네요. 자신보다 훨씬 훌륭하고 조건이 좋은 여러분을 우러러보기만 하고, 그래, 이런 사람과 친구라도 지낼 수 있으면 만족하자. 괜히 고백했다가 차여서 친구만도 못한 사이가 되느니 이 상태에서 지켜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족하자라는 이분의 마음이 보이는 카드 스프레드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현실계에서 여러분에게 어떤 의지를 갖고 있고 어떻게 행동을 할지는 이 주제의 카드에서 뽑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에 올라왔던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싱그러운 그린 리딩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량한 블루를 뽑아주신 여러분의 상대방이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꿨을지, 꿨다면 어떤 모습이었고 꿈속에 내재된 상대방의 무의식의 에너지가 무엇일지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이트에서도 로맨틱 타로 카드에서도 메이저 카드들만 온통 등장을 했네요. 그리고 웨이트에 스타 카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꿈을 최근에 꾸셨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 Hangman 카드에서도 현실에서는 발이 묶여있지만 머릿속에서는 여러분의 생각이 그득한 상태라는 걸 의미를 해요. 즉 낮에는 이분도 이분의 생활이 있을 거고 이분이 바쁜 일이 있으면은 여러분의 생각이 멈춰 있겠지만 새벽 감성이 가득한 시간대거나 아니면 자면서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갈 때는 여러분을 많이 떠올리시고 상기를 시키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꿈을 꾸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꾼 꿈의 내용이 그렇게 두 분이서 데이트를 하셨다거나 로맨틱한 꽁냥꽁냥한 모습이었다거나 그런 내용은 아닌 걸로 보여요. 이 한없이 해맑음과 순수함을 의미하는 바보카드랑 나는 이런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은 나는 아니야 라고 칼같이 쳐내는 저스티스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상극의 카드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꽁냥꽁냥한 모습이었다기보다는 이 같은 꿈속에서 두 분이 만날 수 있었던 것을 이 관계에서 특히 여성분의 에너지가 남성분이 자신과 꿈을 공유하거나 자신의 꿈에 들어오는 그것을 거부를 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여사제 카드도 그렇고 이 Hangman과 저스티스 카드의 조합으로 봤을 때 두 분 중에 특히 여성분이 두 분의 관계에 대한 죄의식과 죄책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두 분의 관계가 다소 비윤리적인 비도덕적인 요소가 있어서 그거에 대한 죄악감이 의식단에도 있으실 수 있지만 특히 무의식단에서 굉장히 강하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현실에서도 그러실 수 있지만은 특히 무의식상에서 여성분이 남성분의 에너지를 거부하고 방어막을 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마음이 다소 좀 이성적인 편에 가까운 여성분에 비해서 이 관계에서 남성분은 여러분들한테 접근을 할 수 있는 어떤 틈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실에서도 혹은 꿈속에서도 자신을 거부하고 봐주지 않더라도 이분은 계속 여러분의 무의식과 꿈속에 찾아가서 노크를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인간 대 인간으로 만약에 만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무의식 속 방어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인간으로 남성으로 여러분을 만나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어떤 방어막을 해제할 만한 다른 이질적이고 자연스러운 어떤 다른 생명체의 모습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체리엇 카드의 모습처럼 여러분이 최근에 큰 들판에 엄청 큰 거대한 망아지를 타고 들판을 달리는 꿈을 꾸셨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그 꿈을 깨고 나면 여러분은 아, 나는 상대방 꿈을 꿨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들판에서 엄청 큰 망아지를 부여잡고 달리는 꿈을 꿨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여러분은 그렇게 단순히 생각을 하고 그 꿈을 잊어버릴 가능성이 높은데, 그게 사실은 상대방이 이렇게 마술과 끼를 부리듯이 퍼포먼스를 하듯이 짠 하고 변신을 해서 이 상대방 그대로의 모습이 아닌 여러분이 경계를 풀 만한 어떤 동물이나 자연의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꿈에 나타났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 차크라 카드, 깨달음 카드에서도 이분은 여러분의 생각을 계속 수양하듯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관계의 의미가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관계가 종국엔 될 수 있을까? 왜 나에게 이런 오랜 시련의 시간이 찾아온 걸까? 너는 나에게 어떤 의미의 인연이었을까? 우리가 분명히 맞는 걸까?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제는 그냥 내 삶에 너가 등장을 했다. 너랑 엮였다는 사실 자체가 행운이다, 다행이다 라고 받아들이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우리가 로맨틱한 육체적인 관계가 결국엔 되지 못할지언정 그래도 많은 사람들 스쳐 지나가는 어떤 엑스트라 중에 하나로 끝났을 수도 있었던 것을 그래도 한 번 인생에서 1대1로 교류를 할 수 있었다, 인연으로 엮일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는 우리가 먼 미래에서라도 닿을 수 있는 실마리 같은 그런 관계성이 유지된다는 사실이 이분은 이제 소중하다라고 받아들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의 고통을 승화시킨 상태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나온 스프레드 중에서는 상대방이 여러분을 가장 좋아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네요. 이분이 실제로 현실에서 여러분에게 어떤 행동을 하실지 그런 의지나 행동 부분은 이번 주제에서 카드로 뽑지 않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채널의 다른 관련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청량한 블루를 뽑아주신 여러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깔끔한 라이트 그레이를 뽑아주신 분들의 상대방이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꿨는지, 꿨다면 어떤 모습이었고 꿈속에 내재된 상대방의 무의식이 무엇인지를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의식을 함부로 무의식이 통제하는 그 모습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안 하는 것은 아닌데, 여러분에 대한 고민이 크기는 한데 무의식 속에서 여러분의 생각이 피어오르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꿈에 여러분의 에너지가 진입하지 못하도록 이 사람의 무의식이 어떤 방어막을 만든다든가, 새벽 감성이 피어오르는 시간대에 문득 여러분의 생각이 자기도 모르게 나면은 여기서 더 생각을 안 하려고, 더 깊게, 더 많이 안 하려고 일부러 제어를 하고 음악을 튼다든가 다른 일을 한다든가 업무를 갑자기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식을 통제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강하게 보여요.
이 웨이트 타로와 옆에 나온 차크라 카드, 탐색 카드와 연결을 지어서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분이 꿈에 나타났는데 꿈속에서 이분의 시점이 여러분의 얼굴을 정면으로 보고 여러분의 얼굴을 인식하는 그런 모습으로 꿈을 꾼 게 아니라 자꾸 이분의 시점이 딴 곳을 본다든가 여러분의 얼굴이 애매하게 보인다든가 가려져 있다든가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이 등장을 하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왜 그렇게 해석을 했냐면 이 로맨틱 타로 카드에서도 이 왼편 카드가 여자가 가면을 쓰고 있고 이 오른편 카드가 여자가 이렇게 큰 우산을 쓰고 그림자에 가려져 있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이 세 장의 카드가 남녀가 둘이서 함께 데이트를 하거나 이렇게 만남을 하거나 대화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과 1대1로 최소한 대화를 나눴거나 데이트를 하기는 했는데 여러분이라는 걸 인식을 하고 즐겁게 데이트를 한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꿈속에서 이 사람한테 끌리니까 여러분과 데이트를 했는데 나중에 꿈이 좀 끝나가는 시점에 여러분의 얼굴이 보여지게 되고 그 순간 이분의 강렬한 이성적인 의식이 여기서 깨야 돼, 여기서 더 이 사람과 데이트를 하면 안 돼 라면서 이분을 억지로 꿈에서 깨운 듯한 그런 모양새로 보여집니다. 이 로맨틱 타로 카드에서 나오는 남녀가 조금 색감이 달라요. 이렇게 약간 파란 컵의 카드가 나왔고 여기는 붉은 완드 카드가 나와가지고 다른 가능성으로 보자면은 이분의 꿈에 등장한 이성들이 남성분이시라면 여성분, 여성분이라면 남성분, 이 이성들이 여러분 한 명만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최근에 썸남, 썸녀, 전 여친, 전 남친 중에 한 명이 더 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세 명이 나왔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 꿈도 꾼 거고 그 사람 꿈도 꾼 거죠. 그냥 자기가 끌리는 대상, 과거에 좋아했던 대상이면은 먼저 꿈속에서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고 데이트를 하고 끌리는 대로 본능적으로 행동을 하는데, 근데 그 대상의 정체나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 그러니까 과거에 자신과 다툼이 있었다든가 이제 껄끄럽다든가 아니면은 그 사람한테 미안함의 감정이 있다든가 하면은 이분이 괜히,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약간은 쪽팔림과 미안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면 안 돼, 이 사람과 데이트를 하면 안 돼 하면서 의식이 이 사람을 깨우는 것 같습니다. 이분의 차크라 카드에서도 이 카드가 위험 요소가 이미 없어졌는데 과거에 안 좋은 일이, 그러니까 그 위험 요소가 다시 발생할 수 있을 거라면서 굉장히 앞으로의 길을 신중하게 선택을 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과 다시 엮이게 되면은 그 이전 일이 다시 발생을 해서 나의 자존심을 해치든 감정을 해치든 나의 명예나 평판이나 이런 것들을 해치든 자신에게 손실을 입을 만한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혼자서 단정을 짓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투 오브 펜타클 카드가 나왔고 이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분이 꿈에서 깨고 나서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 나는 현실에서는 단호하게 이제 이 관계를 끊겠다고 결정을 했는데, 그리고 앞으로 더 생각을 하지 않겠다고 결정을 했는데, 왜 이 사람이 나랑 데이트를 하는 그런 꿈을 꾸는 거지? 나한테 아직도 이 사람을 좋아하는 감정이 남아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미안한 마음에 이 사람과 데이트를 하는 꿈속에서라도 살갑게 지내는 그런 꿈을 꾼 건가? 그런 생각을 최근에 하고 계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는 조금 이분이 단호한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이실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무의식의 현재 상황이니까요. 실제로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냐, 이 부분은 필요하신 분은 개인 상담을 신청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채널에 다른 그 주제를 대상으로 리딩을 한 제너럴 타로 리딩 영상이 있어서 그 영상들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깔끔한 라이트 그레이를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발랄한 머스타드를 뽑아주신 여러분의 상대방이 최근에 여러분의 꿈을 꾸었을지, 꿨다면 어떤 모습으로 나왔고 그 꿈에 내재된 상대방의 무의식이 무엇일지 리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온 카드들의 조합으로 봤을 때 최근에 여러분에 대한 어떤 진득한 꿈을 꿨다기보다는 이분에게 내재된 과거의 기억이나 과거에 더 진득한 꿈을 꾸셨을 수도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전생의 기억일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은 그거를 기억을 하지 못하고 계시거든요. 시간이 너무 흘렀거나 전생의 기억이기 때문에 이분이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다 기억을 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분의 그런 과거에 내재된 기억이 현실 세계에서 데자뷰의 형태처럼 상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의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나 앞으로 미래에 펼쳐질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의 디테일 같은 것들로 상기를 시키고 있는 모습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전생의 기억이나 과거의 꿈이 아니라면은 미래의 이 상대방의 에너지가 현재의 이 상대방한테 꿈의 형태든 데자뷰의 형태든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그 내용은 아름다운 모습이죠. 남자와 여자와 그리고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세 명이서 안락한 가족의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전생에 배우자 또는 가족의 연인이었다는 것, 운명이었다는 것을 시사를 할 수도 있고 앞으로 여러분이 그런 모양새로 갈 수도 있다는 것을 시사를 하는 것이죠. 제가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 갑자기 소설을 쓰는 게 아니라 카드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 Ace of Wands 카드를 보시면은 이 카드 옆에 이 각각의 계절을, 사계절을 뜻하는 꽃들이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 Ace of Wands 카드도 이 Wands 카드 뒤에 사계절의 그림을 액자로 이렇게 달아둔 배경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인간의 나이듦, 세월의 흐름을 상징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서로 가족을 이룬 형태에서 먼저 출발을 해서 이 세월의 흐름이 나왔다는 것은 여러분이 이미 전생에 한번 이루어진 관계였고, 그것이 무의식 차원에서 이분한테 최근에 어떤 데자뷰라든가 꿈속에서 뭔가 전생의 모습을 봤다든가 해서 여러분과 결합이 된 그런 모습을 계속 상기를 시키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전생의 인연이나 뭐 운명이라든가 뭐 소울메이트라든가 이런 거를 현실 세계에서 되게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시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 이분이 그거를 진지하게 의식적으로 발랄한 머스타드를 뽑으신 여러분이 나의 전생의 인연이다, 혹은 나의 운명이다, 이런 식으로 의식적으로 자각을 한다기보다는 왜 자꾸 생각나지? 떨어져 있는데도 왜 자꾸 보고 싶지? 왜 이렇게 처음 본 사이가 아닌 것 같지? 왜 이렇게 가족 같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 이 회복 카드는 이분의 무의식적인 에너지인데, 이게 문을 열기 전에 성 안에 갇혀 있는 건데 이 열쇠를 가지고 문을 따고 밖으로 나가면은 또 다른 세계가 펼쳐져요. 그래서 문 안에 자신이 있고 문 밖에 자신이 있는데, 문 안에 자신은 여러분이 자신의 인연이다, 혹은 전생으로부터 이어진 운명이다, 보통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닫기 전에 갇혀있는 어떤 상태인 것 같고, 문 밖의 자신은 여러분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어떤 인연인지를 깨달은 상태일 것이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게 딱 문이 있고 열쇠가 주어진 이 경계, 문을 열락말락하는 경계에 있고, 이 Two of Swords 카드도 이 경계에 있단 말이죠. 이분이 최근 들어서 유독 꿈을 포함한 방대한 무의식의 차원에서, 그러니까 데자뷰 같은 거를 포함을 해서 이분이 여러분과 과거에 있었던 일 혹은 미래에 발생할 일에 대한 어떤 현실적인 장면의 디테일들이 상기시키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이 실제로 현실계에서 여러분에게 뭐 어떤 행동을 할 거냐, 연락을 할 거냐, 이 부분은 이 카드 주제와는 맞지 않아서 관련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발랄한 머스타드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